군중 속 외로움 속에서 나를 지켜내는 불멸의 길. 묻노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대여. 하루하루 자신이 아닌 타인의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몸은 깨어 있으되 마음은 늘 지쳐 무너져 있는 이들이여, 무엇이 그대를 그토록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가? 선배님, 저도 노력합니다. 정말로 열심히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그래, 참으로 슬픈 고백이도다. 이 땅의 수많은 이들이 그러하다. 가정에서의 부모, 조직의 일원, 사회에서 주어진 내 역할을 모두를 지키려다 정작 자신을 잃어버리고 마는 이들. 욕망을 내려놓으라 하시나 전 욕망한 적조차 없습니다. 그저 버텼을 뿐입니다. 모르겠어요. 그저 쉬고 싶습니다. 이 얼마나 가슴 저미는 탄식인가. 그대는 이미 욕망이 아닌 책임의 굴레 속에서 자신조차 돌보지 못한 채 살아온 것이다. 그러나 기억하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자신을 사랑하듯 남도 사랑하라. 먼저 자신을 잘 다스린 뒤에야 남을 이롭게 할 수 있느니라. 법구경 제12장. 자신을 돌보지 못하는 자가 어찌 남을 진정 이롭게 하랴. 그대의 고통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그대의 눈물은 결코 약함이 아니다. 그것은 진실된 나의 소리이며 이제는 그 소리에 응답해야 할 때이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대에게 세 가지 가르침을 전하려 한다. 첫째, 이 고통은 그대 혼자만의 것이 아니다. 지금 그대가 겪는 고통은 이 시대의 수많은 중생들이 함께 지고 가는 짐이니라. 비단 그대만이 외로운 것이 아니며 비단 그대만이 벅찬 것이 아니니라. 우리는 모두 늙고 병들며 죽는다. 슬픔은 함께 있으되 깨달음도 함께 있느니라. 법구경 제20장. 그대의 아픔은 보편적인 진리 위에 놓인 것이며 이를 이해할 때 비로소 그대는 연결되어 있음을 느낄 것이니라. 둘째, 지금의 나를 부정하지 말라. 그대가 지친 것 또한 삶의 일부요. 지금의 그대가 쌓아올린 모든 시간은 헛되지 않았느니라. 스스로를 등불 삼아, 진리를 등불 삼아 걸어가라. 법구경 제25장. 남이 그대의 가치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대는 이미 자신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타인의 시선은 그대의 길을 정할 수 없고 세상의 칭찬은 진실을 대신하지 못하느니라. 셋째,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다. 그대는 말하리라. 저도 언젠가는 여유를 가지고 싶습니다. 그런데 현실이 그걸 허락하지 않아요. 허나 그대여, 행복은 누가 주는 것도 아니고 어떤 상황이 되어야 생기는 것도 아니니라. 고요함 안에 진리가 있고 작은 마음 안에도 해탈이 있으니 탐욕이 사라진 곳에 평안이 깃들게 되느니라. 법구경 제2장. 행복은 지금 이 순간 그대가 스스로에게 자비를 베풀 때, 그대가 잘 견뎌온 자신을 다정하게 안아줄 때 조용히 찾아오느니라. 그러니 다시 한번 일어서라. 그대의 삶을 부정하지 말고 그대의 고통을 직시하되 두려워 말라. 그대는 이미 위대한 수행을 살아온 이이니라. 세상이 알지 못해도 부처님은 아신다. 그대의 걸음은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지혜는 고요한 마음에서 피어나고 고요는 참된 이해에서 비롯되나니 그대의 고통도 곧 자비의 씨앗이 되리라. 합장드립니다.